저는 여행을 진짜 좋아하거든요. 여러분들은 어때요?
좋아, <laughs> 저는 좋아해요.
네.
그런데 워낙 좋아하는 사람들이 많고 많이 다니시는 분들이 많으니까 내가 여행을 좋아한다고 해도 되나?
음.
네, 그런 생각이 가끔 들어요.
음,
음, 저도 비슷해요.
아, 그래요?
네.
오,
스스로는 좋아한다고 생각했는데 진짜 좋아하시는 분들은
네.
음,
엄청 자주 가고 엄청 멀리도 편하게 부담 없이 다녀오고 그러는 걸 보고 아, 나는 그렇게 좋아하는 사람이 아닐 수도 있겠다.
음, 네. 오. 아, 근데 좋아하는 감정은 주관적이잖아요.
음,
네.
맞아요.
그래서 내가 그냥 다른 사람하고 비교할 필요 없이 난 여행을 좋아해 라고 당당하게 말해도
음.
음, 그쵸.
괜찮지 않아요?
그쵸, 그쵸.
음,
음,
지환님은 어때요?
저는 엄청 집순이라서
아,
음,
어, 여행을 싫어하는 줄 알았는데 최근 들어서 좀 좋아진 것 같아요.
네. 오, 최근에 갔다 온 여행이 굉장히 경험이 좋았나요?
그런 것도 있고 같이 가는 멤버가 바뀌면서 그 전에 있던 친구들과의 여행에서는 아무래도 제가 주장하는 것보다 따르는 입장이었다가 뭐 조금 더 소수로 여행을 가거나 하면은 제가 좀 주도하거나 하고 싶은 거를 즉흥으로 정하는 게 가능해져서 그게 좀, 좀 더 저한테 맞는 것 같아요.
아, 음, 아. 오, 그러면 지환님은 즉흥적으로 여행하는 게 맞는 것 같다는 거죠?
맞아요.
음,
오, 저는 안 돼요.
저도 저는 즉흥을 계획해야 돼요.
<laughs> 그죠? 맞아, 맞아요,
아!
음.
아,
맞아요.
그러니까 이 시간은 아무것도 정하지 않고 이 시간대는 내가 즉흥적으로 뭔가를 해봐야지라고 정해야지 그 즉흥이 좀 즐길 수가 있게 되는데 그냥 아무런 계획 없이 가버리면 어?
음, 오, 음.
갑자기 시간이 막 붕 뜬 것 같고 뭘 해야 되지라는 고민 때문에 뭔가 좀 오히려 여행에 즐길 수- 여행을 즐길 수가 없게 되는 그런 게 있는 것
아,
맞아요.
같아요.
저도 즉흥적으로 가게 되면 계속 고민을 하는 거예요.
좀,
제가 즐기고 있는 게 아니라 이 다음에 뭘 해야 되지? 이 다음에 뭘 먹어야 되지?
음,
뭘 맛있는 걸 먹어야 되지? 이렇게 고민을 하기 때문에 좀 계획이 있는 게 좋은 것 같고, 만약에 즉흥적으로 가고 싶어 하는 친구가 있다면 그 친구랑 그 즉흥에 대한 이, 이 시간에는 즉흥적으로 하자. 근데 뭐 예를 들어 그래도 카페를 갈 거야? 아니면 해변을 갈 거야? 이 정도는 알았으면 좋겠어. 라고
음,
어, 오, 저는 오히려 계획이 있으면 스트레스를 받는
생각하는 거죠.
<laughs>
편이라서 즉흥이 어느 정도 즉흥이냐면 국내 여행은 당일에 숙소를 예약하는 수준이긴 하거든요.
어,
뭐 다- 뭐 아니면 당일에 그 전날이나 전전날에 가고 싶은 곳을 찾는다거나 그리고 나서 당일에 내려가면서 숙소를 정한다거나 이렇게 숙소에 대한 그 여행마다 조금씩 다른데 숙소를 조금 더 신경 쓰는 여행은 미리 예약하지만 그런 게 아니고 가볍게 그냥 주변을 좀 더 둘러보고 싶다라고 하면은 예약 안 하고 그냥 가는 편이에요.
와. 음, 오, 음. 어, 전 너무 불안해요.
저도요. 뭔가 숙소가 안 좋은 데를 내가 결국 고르게 되는 게 아닐까?
어, 맞아요.
손해보는 거 아닐까?
아, 아, 아.
음,
막 이런 불안감도 있는 것 같고, 어, 그래서 좀 즉흥이 두렵다인 것 같아요. 근데 저도 즉흥적으로 여행할 때가 좋을 때가 있는데, 뭐, 아, 오늘은 좀 거리를 쏘다녀 보고 싶다.
음,
그냥 이 도시에 낯선 길을 걷고 싶다.
어,
이런 게 저한테는 어느 정도 즉흥의 영역인 것 같거든요.
맞아요.
근데 어느 도시를 갈 건지, 뭐 그 도시의 어느 거리가 좀 뭐 카페나 이런 것들이 많은지 정도는 미리 알아보는 것 같아요.
음.
네, 완전한 즉흥은 아닌 것 같아요, 저도.
어.
근데 요즘에 좀 유행하는 영상이 하나 있던데요.
음,
그 지도를 보고 그 지도에 어디를 그냥 다트식으로 찍어서 거기를 그냥 가는 거예요.
아.
저는 그거 보고 너무 깜짝 놀라가지고,
음,
아.
아, 나는 절대 저렇게는 못 가겠다 생각했거든요. 지환님은 그러면 그렇게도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저는 이게 국내 여행 한정이에요.
오. 아, 아,
이제 외국으로 나가면 그 너무 불안해져서
음.
네.
계획을 그때는 또 안 짜면 너무너무 스트레스를 받더라고요.
음, 아,
그래서 단 시간별로 막 계획을 짜고 이동할 때 어떤 거를 타야지 효율적인지 막 이런 것도
음,
음,
계산을 하는데 그래서 해외여행을 별로 안 좋아해요.
아, <laughs>
그 자체가 너무
계획을 해야 되니까.
아, 긴장도가 올라가는
어, 너무
어.
거구나.
스트레스 받아서 그리고 뭐 이 다 여행 어느 지역을 가서도 이 다음에 이제 몇 시쯤에 이동을 해야지 다음 걸 할 수 있어.
음,
이게 생각이 계속 돼야 해야 하니까 너무 스트레스를 받아서
음,
음.
힘들더라고요.
근데 사람이 좀 상대적이잖아요. 저도 계획이 있는 걸 좋아하지만 계획을 또 너무 짜는 사람하고 갔을 때 저도 스트레스 좀 받기는 하더라고요. 그럼 만약에 이제 즉흥적인데 상대, 상대방이 굉장히 계획적인데 알려주질 않는 거예요.
아,
그래서 즉흥적일 수 있게끔 도와줄 수도 있지 않을까요?
아, 그런 같이 가는 친구가 그렇게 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저는 그 친구와 즉흥으로 여행한다고 생각했는데 <laughs> 그 친구는 저를 통제하고 있던 거예요.
어,
아,
아,
그러니까 어느 정도 본인의 계획이 있고 제가 막 어디 가지 하면 여기가 유명하대라고 이제
아,
음,
본인의 계획을 아이디어 내는 것처럼 얘기를 해줘서
어,
음,
그래 그럼 가자 이렇게 되는데 사실 생각해보면 다 계획하에 되고 있었던 거죠.
어,
어,
아,
그걸 최근에 알고 되게 충격적이긴 했어요.
어, 어, 나는 즉흥적으로 한다고 생각했는데 사실 내 친구의 계획 속에 다 있던 것들이야.
어, 어. 계획에 맞아요.
음,
어.
그랬다고 하더라고요.
음.
음, 그런 거는 괜찮았어요.
아,
근데 알고 나서도?
충격이긴 했는데 그래도 저는 일단 즉흥의 마음으로 여행을 했으니까 즐거운 건 변함은 없었죠.
음, 음,
음,
근데 지환님보다 더 훨씬 즉흥적인 사람이랑 가면 어떨 것 같아요? 막 해변 가기로 했는데 해변 코앞에서 아 근데 해변 가지 말자.
아, 아,
뭔가 여기가 더 좋을 것 같아 하면서 갑자기 딴 데 가는 거예요.
근데 그건 저도 조금 <laughs> 힘들 것, 힘들 것 같은데, 음, 네, 그건 조금
음,
음,
힘들 것 같아요.
어, 좀,
음,
이거는 그냥 변덕스러운 사람이라고 봐야 되겠죠?
아, 네, 그런, 그렇죠. 그러니까 약속이 된 상황이면 상관없는데,
음,
어,
약속을 해놓고 갑자기 바꾸면 저도 조금 당황스러울 것 같아요.
음,
저는 저희 언니가 굉장히 즉흥적인 사람이거든요. 그래서 같이 뭐 홍대에서 만났어요. 그래서 우리가 같이 맛있는 걸 먹으러 가자라고 하고 있다가 갑자기 근데 나 갑자기 스티커 사진이 찍고 싶어. 뭐 이런 식으로 인생 네컷 찍고 싶어.
음,
이러면은 인생 네컷 찍으러 가게 되더라고요. 그리고 인생 네컷을 찍고 나서 또 그럼 그럼 다시 저는 이제 계획형 인간이니까 그럼 다시 맛있는 거 먹으러 갈까?
음,
그랬는데 어, 근데 나 이거 저거 디저트 맛있을 것 같은데 그냥 저거 먹으면 안 돼?
음,
이런 식으로 계속 스케줄을
음,
음,
바꾸거든요.
음,
근데 되게 신기하게 언니이다 보니까 가족으로 지낸 세월이 있다 보니까
아,
음,
그게 스트레스를 받지는 않더라고요.
음,
저는 또.
음,
자연스럽게 느껴지는.
예, 그냥 아, 어쩔 수 없지 뭐 그러면서 그냥 다 즉흥적으로 같이 하고 있어요, 제가.
음, 맞아요.
어,
저도 계획을 세우지 않으면 뭔가 불안한데 반대로 나 혼자 내가 내 계획을 세워야 될 때 그게 숙제처럼 느껴질 때가 있는데
음,
음,
오히려 즉흥적인 사람이 오늘 나 이거 하고 싶어. 뭐 지금 여기 가고 싶어라는 제안을 해주면 저는 오히려 어떤 짐을 내려놓게 되는 거예요.
아,
어,
아, 나 이거 오늘 이거 좋아하는 이 친구랑 이걸 같이 가는 것만 해도 오늘 뭔가 즐거운 일을 하나 하는 거구나.
음,
이렇게 하면은 어, 그렇게 오늘 고민할 필요가 없네.
음,
음.
음.
해서 어떨 때는 오히려 충동적이고 즉흥적인 여행 스타일을 가진 친구랑 여행할 때 케미가 잘 맞는다? 이런
어,
음,
생각이 들 때가 오히려 많아요.
음, 승아님은 어때요?
저는 그러니까 저- 제가 즉흥적인 여행을 조금 안 좋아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제가 봤을 때는 시간이 좀 아깝다는 생각이 드는 것 같아요.
음,
왜냐하면은 갑자기 어디 가지 하고서 뭐 찾아봐야 될 때 있잖아요.
어,
음,
음,
이미 그 도시에 갔는데 거기서 그 다음 행선지나 그 다음 계획이 없어서 그 자리에서 막 찾아봐야 될 때 그 시간이 좀 아깝다고 느껴지는 것 같아요.
음, 아, 진짜요?
네. 그래서 뭔가 같은 시간을 이만큼을 썼을 때 내가 미리 계획을 하면 다섯 가지, 열, 여섯 가지를 할 수 있었는데 그게 아니고 찾아보다가 혹은 헤매다가 시간을 보내는 게 사실 그것도 여행의 일부일 수 있잖아요.
음, 맞아요.
근데 그게 좀 아깝다고 느껴지는 게 있어서 미리
음,
아,
계획을 하고 가면 더 편하다, 더 좋다고 느끼는 것
음,
음,
같아요.
그러면 미리 계획을 했는데 그 장소가 문을 닫았을 수도 있잖아요.
음.
네.
그럴 때는 스트레스를 받는 편인가요?
그럴 때 스트레스를 받는 걸 알기 때문에 그게 닫았을 때 어디 갈지를 미리 또 생각해 놓죠.
그걸 알아보.
아, 진짜요?
근데 그러니까 근데 완전 그 동선을 이렇게 정해놓진 않아요.
우와.
어,
아,
보통 그냥 어디 갈 수 있는 곳들을 이렇게 그냥 list up을 쭉 해놓고 지도를
음, 음,
오,
보고 그냥 자- 가까운 쪽으로 간다든지.
지도에 가까운 쪽들을, 음,
어,
오,
그래서 되게 어느 정도 융통성을 넣어놓는 계획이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아, 융통성
어,
음,
또한 계획에 넣는다.
네네. 네.
어,
왜냐면은 계획이 틀어질 경우에는 또 그게 별로 기분이 안 좋아지니까.
승환, 예. 음, 음. 어, 승환님은 그러면 그 여행 계획을 짤 때 주로 지도 앱을 많이 사용하시겠어요?
어,
맞아요. 저는
음,
음,
위치, 지도를 보고 위치를 보면서 아, 이렇게 이렇게 가면 제일 좋겠다. 뭐
어.
음,
음, 맞아.
이렇게 갔다가 여기 갔다가 이렇게 하면은 그 효율적이지가 않으니까 그러면은 또 시간을 <laughs> 낭비하는 것 같아서 그게 별로예요.
음, 음. 아,
저는 그렇게 계획을 짜는 스타일은 전혀 아니어가지고
음,
음,
막 동선이 꼬여도 가고 싶은 데만 계획하면 되거든요.
음.
그래서 좀 멀리 돌아가더라도 동선 계획은 진짜 안 하는데 저, 저희 남편이 동선 계획을 확실하게 하는 스타일이어가지고 막
음, 음,
음,
지도에 그림을 그리고 있어요.
맞아요.
어,
어,
그러면서 이렇게 오늘은 이 동선으로 가야 되고 더 효율적으로 움직이려면 내일은 여기를 가야 되고 이런 식으로 하는 게 저는 너무 신기하고 어떻게 저럴 수가 있지? 그랬는데 승환님도 그런다는 게
어, 뭐, 너무 마음에 드네요. 같이 여행 한번 가야 될 것 같아요.
어, 가면 장난 아닐 것 같은데요?
네.
<laughs> 계획을 막
거의
음.
엄청 그러니까요.
수련회.
수련회 정도일 것 같은데.
아, 그리고 이것도 있어요. 미리 계획을 하고 찾아보면 그 즉흥적으로 갔을 때 놓칠 수 있는 것들을 안 놓치게 되는?
음. 아,
음,
그러니까 만약에 그 도시에 만약에 그날 딱 축제를 한다든지 했을
음, 맞아.
음,
때 그런 것들을 찾아보지 않으면 모르고 지나쳤을 내가 놓칠 수 있는 부분들을 미리
음,
음,
알아보면은 좀 더 잘 챙기거나
음,
음.
뭔가 한번 갔다 오는 그 여행을 좀 더 알차게 보낼 수 있는 것 같더라고요.
음,
어, 근데 제가 보통 남편이 계획을 엄청 많이 짜고 주변에 즉흥적인 사람들이 좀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남편의 계획대로 즉흥적인 사람들이 같이 갔을 때 그 즉흥적인 사람들의 만족도가 굉장히 높아요. 왜냐하면 본인들이 막 알아볼 필요는 없으니까.
오, 어,
근데 내가 리드하고 싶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또 있더라고요. 계획을 또 짜는 다른 사람들. 그럼 그 계획이 충돌될 때
아,
음, 음.
그때가 제일 오히려 문제더라고요. 근데 즉흥적인 사람들 입장에서는 계획을 짜주는 단 한 명이 있으면 되게 편해하던데요.
어, 맞아요.
편하다고 생각하고
음,
그,
뭐라고 하지만 않으면.
음, 음, 음.
즉, 즉흥적이냐 계획적이냐도 있지만 주도하고 싶냐,
아,
아,
따라가고 싶냐, 뭐 이런 차이도 있을 것 같,
아, 아, 아.
어,
맞아요.
같네요.
음.
맞아요. 그런 것 같아요.
음,
그래서 확실히 저희 남편은 주도하고 싶어 하고 계획도 먼저 짜는 스타일인데 다른 주도하고 싶어 하는 인물이 나타나면 좀 스트레스 받더라고요.
음, 아,
아,
<laughs> 어, 약간 충돌하고 싶진 않고
음,
음,
아,
어떻게 해야 하지라는 스트레스를 좀
음,
음.
받더라고요.
근데
음,
음.
오래 만난 친구들하고 여행을 가면 이제 계획을 짜는 게 사실 공이 들어가는 걸 아니까 충동적인 친구들도 예전에는 좀, 아, 그냥 뭐 어디 가서 쉬자, 뭐, 뭐 박물관 가기로 했는데 그냥 숙소 가서 쉬자, 막 이런 썼는데 좀 해가 갈수록 이게 계획 짜는 게 힘들다는 거, 시간이 든다는 걸 아니까 요즘은 그런 같이 여행을 갈 때 친구들이 그냥 묵묵히 좀 따라오는
음, 음, 음,
어,
음,
분위기가 저는 좀 형성이 되더라고요. 해가
어,
음.
갈수록.
근데 저는 여행에서 제일 중요한 것은 그렇게 뭔가 계획을 짜던 즉흥적으로 했던 간에 굉장히 다양한 일들이 벌어질 수 있잖아요. 안 좋은 일도 벌어질 수 있고 문을 닫았을 수도 있고 그런데 마지막에 다 하루가 가고 나서 그거를 불평불만으로
아,
음,
해소하는 사람들이 있고
음,
맞아요.
아니면 아 그럼에도 불구하고 너무 좋았다.
음,
이것도 다 추억이지 뭐라고 하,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잖아요.
맞아요.
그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이제 불평불만을 하루 종일 쏟아내면 그 사람하고는 저는 여행 못 갈 것 같아요.
아, 너무 공감하는 게 저도 제일 친한 친구랑 일본 여행을 한번 갔었는데 계속 뭔가 날씨도 안 좋고 뭔가 계속 문제가 생기고 하다가 마지막 날에 문제가 진짜 연달아서 계속 생기는 거예요.
음,
뭐 지하철에 갑자기 불이 나서 지하철 운영을 안 하는 경우가 있었고 비행기가 지연돼서 뭐 몇 시간씩 대기해야 되는 경우가 있었고 그 과정에서 친구랑 저랑 아, 이런 위기가 생기긴 했지만 재밌다.
와, 음,
잘 이겨내 보자. 이런 식으로 하고 여행이 끝난 다음에도 이거 진짜 평생 어?
음,
술, 술자리에서 얘기할 안주거리다. 그러니까 평생 너무 재밌는 이야기를 얻었다라면서 즐겁게 끝냈거든요.
음,
근데 그러고 나니까 기억에 되게 오래오래 남는 경우가 됐던 것 같아요.
어, 맞아, 맞아. 저도 언니랑 일본 여행을 갔는데 언니가 일본에서 처음 운전을 해보는 거였어요. 그래서 약간 긴장을 많이 했었는데 하필 비가 정말 많이 내리는 거예요. 근데 약간 오히려 언니가 어, 내가 이렇게 비가 오는데도 다른 나라에서 운전을 내가 할 수 있다라는 성취감이 굉장히 컸나 봐요. 그래서 지금까지도 그렇게 비 오는 날 언니가 운전하면서 우리가 일본 여행을 했었지라고 하면서 되게 즐겁게 이야기를 하거든요. 근데 사실 비가 온 거는 불평불만이 좀 많은 사람들은 굉장히 싫어할 수 있는 요소잖아요.
음, 맞아요.
그래서 아, 다행히 우리가 즐겁게 여행을 할 수 있는 거구나. 이래서 즉흥적이건 계획적인 건 같이 다닐 수 있는 거구나라는 생각을 좀 하게 된 것 같아요.
음, 맞아요.
음,
음.
음.
여행 얘기하니까 여행 너무 가고
어,
어,
싶어요, 저는.
저도요.
그러니까요.
이번 여름에 뭔가 아직 어디를 못 다녀와서
예.
어,
음.
그게 좀 아쉬운데 다음 주에 워크숍을 가니까
음,
아, <laughs> 아, 그렇,
아, 워크숍도 여행이니까. 어.
아, 그럼요.
그렇죠.
음,
뭐 업무의 연장이라고 하는 사람도 있지만
아,
음.
어,
여행, 저는 여행에 조금 더 가깝게 생각하고 가는 것 같아요.
음, 저도요.
음, 네, 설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설레네요. 음.
그러면 다음 여행 준비 중이신 분은 없는 거예요?
저는 겨울에 갈까 생각하고 있어요.
겨울에, 어, 저는 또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음. 우와, 정말 여행을 좋아하시는군요.
네, 잘 다녀와 보겠습니다.
네.
어디 가세요?
저는 지금 어디 갈지 아직 결정되지 못했는데 일본을 갈 수도 있을 것 같고
음,
오,
여러 나라를 좀 생각하고 있어요.
네.
너무 여행을 좋아해서.
잘 다녀오시기 바랍니다.
여행.
네, 감사합니다.
네.
네, 그럼 여태 여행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았고요. 다음 시간에 그럼 다른 이야기로 이야기를 해볼까요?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